안녕하세요. 스케이트보드 강사 김세중입니다. 오늘 배울 동작은 리버트라고 합니다. 리버트는 제가 앞에 만든 몇몇 강좌에서 쇠비기라고 했던 동작들입니다. 리버트를 할줄 알면 좀 부족한 기술들의 각도를 보완해서 랜딩할 수가 있습니다. 리버트를 하는 방법은 첫 번째로 머리와 상체를 이용하는 겁니다. 머리와 상체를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돌리기 전에 그 반대 방향으로 꼬았다가 시작을 해야 합니다. 반대 방향으로 꼬았다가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상체와 머리를 돌려주면서 하체를 끌어준다는 느낌으로 특히 뒷발로 끌어준다는 느낌 그 느낌으로 하면 됩니다. 이때 백사이드 리버트는 발가락을 이용하고 프론트 사이드 리버트는 뒤꿈치를 이용하는데요. 이것은 백 사이드 킥턴, 프론트 사이드 킥턴과 같습니다. 제가 앞에 만든 킥턴 강좌에서도 얘기했듯이 백 사이드는 발가락을 이용하고 프론트 사이드는 뒤꿈치를 이용한다는데요. 그것과 같은 겁니다. 그리고 피겨를 봤던 사람이면 이해할 수 있어요. 김연아가 빙글빙글 돌다가 마지막에 뒷발을 어떻게 했는지 그걸 떠올리면은. 약간 이해하기 쉽습니다 앞발은 축으로 놓고 뒷발을 끌어준다는 느낌입니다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게 되면 앞발을 살짝 들어주면서 리버트를 하게 되는데요 조금 더 어렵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앞바퀴 살짝 들어주면서 하는 게 조금 더 멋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건 개인 취향 차입니다 영상 보시고 잘안 되거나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 남겨 주시고요 제가 입고 있는 이 김세중 스케이트보드 아카데미 티셔츠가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를 시작했습니다. 이옷 구입하시려면 하단에 제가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거기를 통해서 구입해주시면 됩니다. 본인이 배우고 싶은 기술이 있으면 제 유튜브 채널에 재생 목록에 여러 강좌가 있습니다. 재생 목록에 강좌들 다 보시고 필요한 기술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. 그럼 제가 보고 영상을 만들어드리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